안녕하세요. 건강한 텃밭 가꾸기의 팽돌이입니다. 어슬픈 텃밭 농사꾼 팽돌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3화 자연의 힘은 강하다.
어제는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고 기온도 제법 내려갔다. 고추 심는 날짜를 미룬 게 잘한 것 같다. 새벽에 비가 왔는데 그 비를 맞고 모든 싹들이 힘이 나나 보다. 더 잘한 것 같기도 하다. 내가 텃밭에 물을 주어도 이렇게까지 힘이 나는 것 같지 않았는데 역시 자연의 힘은 강하다. 인간이 아무리 잘난 체 하여도, 아니 팽돌이가 아무리 잘한다 해도 자연 앞에서는 속수무책이다. 오늘 하루도 자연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마무리하여야겠다.